네, 서포터를 안 세웠더니 조금 그러네요. 그리고 프린터가 오랜만에 출력을 해서 지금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 일단 필라멘트 쪽이랑 좀 막혀 있어 가지고 뚫기가 좀 귀찮아서 대충 필라멘트가 막혔던 게 다행히 뚫리긴 한 것 같은데 출력 품질이랑도 또 봐야 하는데 프린터기 큐라 설정이랑 또 다 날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테스트 겸 뽑은 게 피미팜의 고프로 거치대에 쓰는 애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뒷면에 거는 나사도 이제 있고 뒷면에 넣어서 걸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프로용 액세서리가 없는데 지금 쓰고 있는 4K 액션 짐벌용을 여기다도 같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한번 출력을 해봤고요. 하다못해 뭐 밑에 충전 베이스로 만들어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뒤에는 혹시나 싶어서 가방에 앞에 있는 자전거 거치대나 다른 데에다 거치를 못할 것 같으면 가방이나 포켓에 넣어서 가려고 일단 뒤에 꽁무니 있는 걸로 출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최소한 걸어 놓은 것 정도는 쓸 수 있을 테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